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국일제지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국일제지가 뉴스가 한 방 나왔는데 이 뉴스를 조금 읽어보니까 좀 또 다시 과거로 좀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오늘 보니까 이 뉴스에 대해서 좀 한번 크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자사주를 내다 판 CEO의, 이거 자사주라는 것은 이 사실 뭐 스스로 자짠가요, 이게? CEO, 뭐 이 최대 주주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국일제지가 나왔는데 공시 대상 회사죠. 상장되어 있는 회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2023년 3월 7일이죠. 상당히 악몽 같은 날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비록 몇 달 전 얘기예요. 처분 수량이라고 하는데 이 주식을 내다 팔았다는 거죠. 지금 몇 주를 434만 주를 팔았다. 당일 얼마에? 한 주당 1916원에 팔았다. 일단 여기까지 여기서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자, 434만 주를 곱하기 1916원, 이 계산기로 두들겨 보니까 83억이네요. 아, 이 83억을 누가 가지고 왔습니까? 이 최우식 대표가 국일제지 CEO 자사주를 팔았다. 자기 주식을. 근데 이 그 다음날 거래가 이 한 주당 이 1364원 정도 나왔고 일주일 뒤에는 800원이 됐다. 거의 뭐 하루 이틀 사이란 얘기죠. 이 얘기가. 그 한 달 뒤에는 거래가 정지당했죠. 이게 지금 그래서 800원이 됐다. 왜 이 얘기가 지금 나오냐? 지금 이렇게 CEO가 자사주를 자기 마음대로 팔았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 이 개인들은 뭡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들러리라는 얘기죠. 한마디로 봉이다. 뭐 조금 속된 말로 호구다. 이렇게 표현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호구들을 어떻게 이 최대 주주가 지금 한번 얕잡아 보고 자기 주식을 얼마를 챙겼습니까? 일단 이 뉴스 하나로 봤을 때 83억을 챙긴 거예요. 이 돈은 누구 거다? 우리 개인들, 국일제지를 매수한 소액 주주들이라는 거죠. 43,000명의 돈을 자기가 가져갔다. 83억을. 그리고 아직까지 뉴스가 한 방도 안 나오고 있어요. 이 대표에 대해서. 자, 이 83억에 대해서 앞으로 이 금융당국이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 뉴스가 조금 나왔는데, 금융감독원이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윤창현 국민의힘 의원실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2021년부터 올해 7월 말까지 최고 경영자 CEO가 자사주 100만 주 이상을 한 번에 매각할 경우는, 100만 주라는 것은 엄청나게 많은 숫자죠. 근데 이게 딱 정했어요. 원래는 이 한 주도 매도를 하면 공시를 내야 되거든요. 최대 주주가. 근데 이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먼저 팔아버리고 그 다음날 공시를 내요. 이러면은 이 문제가 있다는 거죠. 미국 같은 경우는 최대 주주가 한 주라도 팔면 난리 나요. 공시 내야 되고 미리 내고 팔아야 됩니다. 자, 이 코스피와 코스닥을 합쳐 99건이었다. 이 굉장히 중요해요. 99건. 이 최대 주주가 그러니까 이 99명이 99개의 기업이 지금 공시도 안 내고 자기 마음대로, 좀 다르게 얘기하면 자기 멋대로 했다는 거죠. 오지랖 떤 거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99건을 팔았다는 거죠. 여기에 관련된 개인 투자가들은 한 방에 훅 갔다. 밑장 빼기에 완전히 간 거죠. 2패가 4패가 돼서 내가 장땡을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됩니까? 아래 거를 줘서 결국 밑장 빼기 속임수에 걸려들어서 빨랫줄을 당했다. 이렇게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합니까? 야, 개인들이 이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정부도 책임이 있어요. 왜냐? 이거 세금을 갖고 가잖아. 0.3%. 1억 갖고 매도를 매수할 때는 증권사 수수료를 내지만 매도할 때는 증권사 수수료와 세금을 내야 돼요. 매도는 1억을 매수해서 5천만 원에 팔면 이 세금이 0.3%만 해도 15만 원을 해요. 15만 원, 내가 5천만 원 손실 보고 또 세금도 15만 원을 가져가는 거예요. 정부도 어떠한 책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정부가 하는 일이 뭡니까? 국민의 재산을 보호해야 된다는 거죠. 생명과 재산은 헌법에 나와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을 지켜야 되는 게 정부가 할 일이고, 두 번째는 국민의 재산도 지켜야 됩니다. 이런 이 주식이 그러면은 이 상장된 최대 주주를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 거지? 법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여기 읽어보니까 최대 주주가 주식을 팔기 한 달 전에 지금 30일, 최소 30일 전에 거래 목적과 왜 내가 팔아야 되느냐, 그 이유를 대야 된다는 거죠. 30일 전에. 그 다음에 가격, 얼마에 내가 팔 것이다. 그리고 수량, 내가 몇 주를 팔 것이다. 그 다음에 거래 예정 기간, 거래 예정 내가 며칠 날 기간을 공시하는 것을 골자로 하는 자본시장법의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하겠다고 밝혔다. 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이게. 그러면은 최대 주주가 이제 주식을 팔려면, 야, 내가 왜 팔아야 되는지 이유도 돼야 되고, 가격 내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가격도 얘기해야 되고, 내가 과연 몇 주를 팔아야 될 것인지 가격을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뭐 포르쉐 한 대가 뭐 3억인데 옵션 넣어서 뭐 4, 5억짜리를 내가 사고 싶은데 5억이 없어서 이 주식 목적을 과연 차를 사기 위해서 판다? 그럼 난리 나겠죠. 최대 주주 CEO가. 그 다음에 수량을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파냐. 적은 건 안 팔겠죠. 많은 걸 판다는 것은 주가가 올라가서 판다는 건지 아니면 내려가서 판다는 건지 그 이유를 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뭐 거래 예정일은 도대체 언제 팔 것인지 하는 거죠. 내일 팔겠다. 그러면은 이 공시를 언제 낼 것이냐, 이것도 좀 중요하죠. 난 내일 팔 건데 뭐 3시 반 이후에 공시를 낼 가능성도 있다. 이런 것이 약간은 조금 틈이 보인다. 중요한 건 자본시장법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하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고 우리들한테는 상당히 호재인데 이거 다 끝난 다음에 이런 거 나오면 뭐합니까? 중요한 건 이 99개의 희생양이 있었다. 99건이라는 거죠. 99개. 우리나라 이 코스피가 지금 상장되어 있는 게 거의 뭐 유가증권에서 850개 정도거든요. 뭐 나머지 뭐 페이퍼, 스팩 이런 거 해서 막 1000개 나오고 막 코스닥도 그래요. 그러니까 거의 막 2000개에서 3000개, 3500개 정도 나오거든요. 코스피, 코스닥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 근데 그 중에서 뭐 유가증권 뭐 등등 해서 2000개 정도 나오고 있는데 거기서 뭐 200개, 5% 개인들은 수만 명이 지금 피를 보고 있다. 거래 정지당하는 기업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한 계열사 회사가 다 거래 정지당하는 기업도 있다. 소액주주가 뭐 피눈물 날고 있죠. 세월만 보내고 있는 거예요. 손가락만 빨고 있다가 결국 뭐 영양실조 걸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요거는 뭐 조금 다른 얘기인데 2016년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금감원에다가 자료를 요청했어요. 도대체 주식 투자하면서 누가 돈을 벌어가냐. 그러니까 외국인, 그 다음에 기관, 최대 주주 빼고 개인 투자가 저 같은 사람들이죠. 우리 같은 사람들, 개미들을 얘기하는 거죠. 현금 5억 이상 투자하는 사람이 개인 투자가들의 가져가는 수익금을 얘기하는 거예요. 90% 이상을 가져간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우리에게 이 캐시 플로우, 자유로운 이 현금을 얘기하는 건데, 이 프리 캐시라고도 얘기하죠. 이 프리 캐시가 5억 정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보통 5천만 원도 없어요. 대부분 피 같은 돈을, 그리고 그 중에 50%는 다 대출 받은 거죠. 마이너스 통장 쓰거나 뭐 카드론 대출 받고 여러 가지 대출을 받아서 투자하는 거예요. 대출 없이 주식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 중에 뭐 미수나 신용은 가급적 쓰는 게 안 좋죠. 주식담보대출도 거의 안 좋고, 이 세 가지는 쓰는 게 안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뭐 프리 캐시가 5억 정도는 있어야 많은 돈을 벌 수가 있다. 그렇죠. 결국은 돈의 파워로 얘기하는 거죠. 근데 또 이런 것도 있는데 그분들이 사실은 그렇게 많은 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우량주를 사요. 대부분 안전한 회사를 장기 투자하는 거죠. 우량주의 공통점은 배당금을 준다. 시세차익과 배당금을 주는 얘기죠.
아, 뭐 달콤한 얘기죠. 근데 자, 지금 이게 9월 달에 과연 시행이 되나요? 이렇게 되면은 빨리 이런 거는 국회의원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300명이? 이런 국회의원 한 20%는 줄여야 돼요. 이 지금 국회의원 300명이 있으니까 밥그릇 싸움이 너무 심해. 제가 봤을 때는 일도 안 하고 파벌 싸움만 하고 있고, 뭐 자기 자리를 내려놔야 되는데 내려놓지도 않고, 뭐 국회의원 20년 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잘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분한테 최저임금을 줘야 돼요. 아, 저도 창피한 얘기지만 요즘 생활비가 없어서 이것저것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저도 식당 가서 이거 알바하고 있어요 지금. 아, 너무 힘들어요. 식당 가서. 근데 생전 해봤던 일이 아니라서. 자, 맨날 이 컴퓨터만 보고 있던 사람이 식당 가서 이렇게 일할 정도니까 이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심리적으로. 여러분들도 힘들 거예요. 자, 그래도 우리가 본업에 충실해야죠, 일단. 자, 이렇게 법이 계속 개정이 됐으면 좋겠는데 너무 늦었어요. 늦었다. 이 최대 주주가 다 헤쳐먹고 나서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났다. 자, 국일제지 소액 주주분들이 43,000명 정도가 있죠. 그분들이 앞으로 현명하게 잘 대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건 다른 얘기예요. 지금 현대상선이죠. 과거 HMM이 지금 이게 지금 국일제지를 매수한다는 삼라마이다스가 지금 이 과거 현대상선을 지금 시총이 지금 8조 4천억이잖아요. 이 4조 5천억 정도 애널리스트가 가격을 잡았거든요. 4조 5천억에서 5조 원 정도를. 근데 삼라마이다스 회장이 5조 원 이상은 절대 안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산업은행에서 돈을 더 주는 지금 회사한테 계속 입질을 가해요. 그래서 오늘 예비 입찰이에요. 이거는 본 입찰이 아니에요. 요 입찰, 요걸 잘 보시면 국일제지하고 비슷하게 지금 가고 있는 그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비 입찰이니까 뭐 누구나 입찰을 낼 수가 있는 거죠. 뭐 하림부터 해서 뭐 하림에 갖고 있는 HTX도 지금 뭐 상한가 치고 난리예요. 근데 이게 지금 5조 원 이상은 아닌데 4조 5천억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영업이익도 지금 뭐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 않아요. 지금 이거 한번 살짝 다른 얘기죠. 지금 그래도 보고 있어요. 지금 2023년 2분기가 나왔는데 지금 4,666억 정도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뭐 8천억, 1조 정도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당기순이익도 6천억 정도 나오고 있고 배당도 6.67% 정도 나오고 있죠. 근데 이런 기업이 사실 기술력보다는 계속 운송업이니까 이 수출이나 이 지구 자체가 잘 돌아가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거죠. 투자보다는 배를 또 임대해 와갖고 뭐 보증금과 월세를 이런 거 주고 나서 운임비 주고 나서 나머지 돈이 생기니까 여기서 수익이 날 수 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 괜찮게 나오고 1조 정도 나오고 있는 이 영업이익을 지금 산업은행은 6조 뭐 7조 이렇게 부르는가 봐요.
삼라마이다스가 이 기업을 인수하면 좋은데 인수를 못할까봐 그거 걱정이에요. 회장님이 아, 이거 돈이 없으니까 한 5조 이상은 주고 싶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산업은행하고 삼라마이다스하고 뭔가 불편한 관계가 지금 조금 있죠. 근데 어차피 삼라마이다스가 쿨하게 뭐 더 크게 써낼 수도 있죠. 6조 정도, 5조 8천억 정도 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뭐 본 입찰이 또 날짜를 공시를 봐야 될 것 같죠. 그러니까 삼라마이다스가 이렇게 5조, 6조를 주고 인수하게 되면 이 국일제지 인수에 약간은 부담이 갈 수 있죠. 그러니까 이 큐캐피탈 이런 회사들이 지금 국일제지를 진짜 인수할 수도 있어요. 800억에 인수할 가능성도 있죠. 용인 지금 그 공장 부지만 해도 부동산 가격이 한 175억 장부 가치로 뭐 200억 쳐요. 근데 가격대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제가 보면 100%예요. 수원 뭐 영통 알죠? 거기 같은 경우에는 뭐 인프라가 워낙 잘 돼 있어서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나중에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10년 뒤에 거기가 뭐 600억, 700억, 1000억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아산 부지가 뭐 한 장부 가치는 350억인데 그것도 뭐 거의 500억 정도 갈 수 있는 거고, 부동산 가치만 1000억이 넘어가는 회사인데 이 큐캐피탈이 영풍제지를 인수했던 기업으로서 요걸 안 볼 가능성이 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삼라마이다스가 현대상선 과거 HMM을 인수하게 되면은 자본의 문제로 인해서 이 포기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포기하게 되면 큐캐피탈이 또 살 가능성도 있다. 근데 다음 달에 본 입찰에 어떻게 적용되냐에 따라서 틀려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과거 현대상선 HMM을 잘 보셔야 돼요. 어떻게 진행되는 것인지를 한번 삼라마이다스가 어떻게 나올 것인지 일단 추후를 지켜봐야 되는데, 그래도 뭐 일단 좋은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멘탈 관리 잘 하시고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자꾸 하면요 면역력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어떻게 된다? 운동하세요. 운동. 예. 자, 오늘은 국일제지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